건강팔찌, 정리함, 돋보기, 냄비, 워터탭 등 살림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5위입니다. 99.9998% 순도의 프리미엄 게르마늄 팔찌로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 화이트골드 컬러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행운을 잡아보세요. 4위입니다. 화이트 서류 정리함으로 깔끔하게 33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건강한 정리 습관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3위입니다. 카슨 돋보기로 세상을 더 크게 보세요. 이 배율 초점 4.5 배율로 작은 글씨도 문제없어요. 건강을 위한 필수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미소랩 스윙글 워터탭으로 건강을 더하세요. 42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깨끗한 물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글램레트로 냄비 세트로 주방을 빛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요리를 시작하세요. 지금.